네, 안녕하세요. 오늘 60과 생략 그리고 부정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 문장의 일부를 생략해도 의미 파악에 지장이 없을 경우에 반복되는 어구들이 종종 생략이 되죠. 자, 생략이 일어나는 대표적인 경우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등위절이라든지 또는 보어가 반복된다든지 부사절에 나온 내용이 주절에 나온 주어 동사가 일치할 경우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된다. to부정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생략된다. 복잡하게 느껴지시겠지만은 하나의 원칙이 있어요. 의미 전달에 지장이 없고요. 그런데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면 반복된 어구들은 거의 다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문장을 직접 보면서 한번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985번 Mom has washed. 엄마가 씻었습니다. The dishes. 접시들을요. 그리고 will dry. 자, 뭐가 빠졌죠? 주어가 반복되니까 she가 빠진 거예요. 생략 가능. 말릴 거예요. Them. 그것들을요. 자, 등위절이에요. and로 연결되면서 앞과 뒤가 동일한 형태로 반복되는 경우에 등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주어가 생략되죠. 우리가 흔히 많이 그렇게 써왔습니다. 986번 볼게요. They were good friends. 그들은 좋은 친구였는데요. When in school, 학교에 있을 때 they were가 동일하게 반복이 됐죠. 그러면 여기는 부사절에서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된 경우에 해당되는 겁니다. 987번 볼게요. He pretended to be pleased. 그는 뭐뭐인 체하다. Pretend to 동사 원형이 나오죠. 기쁜 척했습니다만 but he wasn't. 자, but으로 연결되니까 등위절이에요. wasn't 다음에 pleased라는 말이 생략됐습니다. 자, 가능하겠죠? 반복되면서 의미 전달에 지장이 없죠. 988번 볼게요. Why didn't you get married? 너 왜 결혼을 하지 않았어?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because I didn't want to. To 다음에 동사가 생략됐습니다. 왜? 생략해도 전혀 의미 전달에 문제가 없기 때문이죠. 이런 것을 대부정사라고 합니다. to부정사에서 동사가 생략된 것을 대부정사라고 하죠. 989번 볼게요. They will try harder. 그들은 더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Than in the last game. 지난번 게임보다, 지난번 경기에서보다. 그럼 뭐가 생략될 수 있는 거죠? They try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생략됐죠. 자, 이런 경우는 비교 표현에서 접속사 as나 than 뒤에 나오는 반복 어구가 생략된 경우에 해당됩니다. 990번 볼게요. Intend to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뭐뭐할 의도이다, 뭐뭐할 생각이다.
He intended to call her. 그녀에게 전화를 걸 의도였습니다만 but forgot to. 잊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생략됐죠. 대부정사. 991번 The sun shines. 태양이 빛납니다. In the daytime. 낮에는요. 그리고 the moon shines가 생략됐어요. 왜? 동일한 어구가 반복되는 경우에 주어나 동사가 생략될 수 있다. At night, 밤에. 990번 When in Rome, 로마에 있을 때. 그럼 when you are가 생략된 거죠? 부사절에서 주어와 비동사 생략 가능. As do, 해라. As the Romans do, 로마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자, 그 다음 부정으로 들어가는데요. 부정어는 no나 not, never 이외에도 다양한 부정 표현들이 있습니다. 부정의 어구 중에 few 플러스 셀 수 있는 명사, little 플러스 셀 수 없는 명사, 뜻은 뭐뭐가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또 hardly, seldom, scarcely, rarely 등의 이러한 표현들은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요. 그리고 또 far from 이란 말은 결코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부분 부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Not always. 언제나 뭐뭐한 건 아니야. Not all. 모든 것이 그런 건 아니야. Not every. 모두 그렇지 않아. Not both. 둘 다 그런 건 아니야. Not necessarily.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전체를 다 부정하는 게 아니고요. 일부만을 부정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죠. 전체 부정은요. no나 none, neither 이러한 경우에는 전체가 다 부정하는 경우가 되죠. 자, 문장 보도록 할게요. 993번 볼게요. I can hardly wait. 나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Hardly 부정의 의미죠. To take a trip to Italy. 이태리로 여행 가는 것을요. Cheap things 994번입니다. 싼 물건이요. Are not always 언제나 economical 경제적인 것은 아니다. 부분 부정입니다. 항상 경제적인 건 아니니까 부분적으로 어떤 경우는 경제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995번 I know 나는 알아요. Very little. 근데 little은 거의 없는 이란 뜻이니까 거의 없는 걸 아니까 거의 알지 못합니다. About modern painting 현대의 그림에 대해서, 미술에 대해서. 996번 She is far from, be far from, ing 결코 뭐뭐가 아니에요. Being pleased 기쁘지 않습니다. About it. She is very angry. 그녀는 많이 화가 나 있다. 997번 I do not know. 난 알지 못해. Not 알지 못해요. All of the answer. 모든 답을. 어떤 답은 알고 어떤 답은 모른다 라는 뜻이죠. 그런데 I do not know any of the answer라고 한다면 뭐가 될까요? 전체 부정이 됩니다. 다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998번 볼게요. I don't know. 나는 알지 못하는데 both of Jess' sister. 제스의 누이들 둘 다를 알지 못해요. 둘 다를 알지 못해. 부분 부정이에요. 둘 다 모른다는 게 아니고요. 둘 다는 모른다는 거예요. 둘 다는 모른다. 자, I don't know 그 다음에 either라고 한다면 of Jess's sister. 제스의 누이 중 어느 한 사람도 A or B, A나 B나 다 몰라요. 그러니까 둘 다 모른다는 뜻이고요. 999번 볼게요. Doctors are not familiar. 의사들은 잘 아는 게 아니에요. Familiar, 익숙한 게 아니에요. 뭐에? With all the diseases. 모든 질병에 대해서 다 익숙한 건 아니에요. 마지막, I haven't read. 나는 읽지 않았어요. Both of his novel. 그의 소설 둘 다를 읽진 않았다. 둘 다는 안 읽었고 하나는 읽었다. 부분 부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생략과 부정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내용을 잘 숙지하시고요. 특별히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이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그 문장의 쓰임들을 중심으로 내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언어라는 것은 어떤 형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기보다는 의미를 중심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기 때문에 문법적인 부분에만 얽매이는 것보다는 좀 더 생각의 폭을 넓히고 문장 하나하나를 읽을 때 좀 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림을 잘 그려가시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 항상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